자, 상당히 예민한, 와,
자, 바깥으로 돌리기를 시도를 했고 득점으로. 아, 정말 한두 큐 차로 이 위를 다퉜던 정말 숨막히는 혈전이었는데요. 대회전
아, 두께 좋아요.
잘 들어가네요. 허재환 선수. 자, 리버스 엔드로 살짝 올라왔습니다. 두 점을 붙이고 있습니다. 얇게 컨트롤해서 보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신중하게 지금 스트로크가 들어가고 있죠.
네. 공을 설계하는데 너무 시, 어, 잘, 설계가 잘 안 된다 그랬는데 막상 이십 초 경기를 하는데 지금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네. 어,
그 얘기는 뭐냐면,
각을 좀 들여다봤어요. 좀 세웠고요. 또 키스를 살짝 스쳐 지나가면서 네, 득점으로 연결. 자, 코너로 보내는 옆돌리기.
자, 회전력 잘 살렸어요.
자, 직접 보죠. 네.
어제 이 점 사에 사를 넘는 에버리지를 쳤습니다.
바깥 돌았죠. 네.
이 서바이벌 방식에서는 어쨌든 네 명의 선수가 경기하다 보니까 어쨌든, 어, 경기 운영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기계, 기회가 왔을 때,
자, 횡단샷. 네.
자, 이거는 미세하게 역회전을 쓴 다음에, 네, 세워치기로 비껴치기 길게
네. 아, 잘 올라오죠? 사 연속 득점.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 안으로 돌리기 길게로 가네요.
네. 자, 일단 편한 쪽을 노렸고요. 네.
어, 잘 쳤어요. 네.
자, 들어갑니다.
아, 실수하지 않고 득점을 했어야 하는 장면들이 좀 나왔습니다.
네. 아, 잘 들어오네요.
자,
네, 안지훈 선수.
왼손으로까지. 네. 자, 이거는 많이 휘어야 되는데.
오, 키스 빠졌고요.
어.
돌아오는 키스도 지나갑니다.
자, 하하. 완.
그러면서 코너 득점으로.
방금 대회전은 일목적구를 좀 두껍게 쓰면서 가야 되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진한 아쉬움 속에서 자리로 들어갑니다.
네, 박수영 선수가 오 이닝 만에 득점을 풀어냈습니다.
네. 자, 걸어치기. 두께만 잘 맞추면 됩니다. 회전도 무회전으로.
네, 그렇고요.
네.
네, 득점.
야, 이것도 키스가 만만치 않은데.
어, 빠졌고요.
아, 잘 쳤어요.
네, 득점으로 연결. 지금 두 이닝 동안 세 포인트는 거의 뭐 키스와 전쟁을 펼쳤습니다.
네.
오, 또 빠졌죠? 득점으로 갑니다.
자, 참 잘 치네요, 안지훈 선수.
네. 대회전.
자, 대회전 잘 쳤어요.
네. 짧게 직접 진입되는 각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회전력을 아, 아 바깥으로 돌리잖아요. 아, 비껴치기 같네요.
옆치기.
네.
네, 들어갔어요.
약간 역회전 썼죠.
네.
네. 자, 많이 끌어야 돼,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죠.
자, 그래서 바깥으로 돌리기.
네, 여기서 회전력이 충분히 살죠.
들어옵니다. 네. 삼 연속 득점.
자, 대회전 쭉 끝까지 밀어야 됩니다.
자, 앞쪽으로 돌았고요. 다 돌아오는 키스 피하고 정확하게 종착역에.
네. 네, 그래도 가까운 길 선택한 건 잘한 겁니다.
네. 아, 돌아오는 코스.
자, 자, 이게 힘이
어, 힘이 좀 빠집니다. 자, 어, 다 들어왔어요.
가기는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 참.
네. <laughs>
<laughs>
네. 네, 되돌려치기로
아, 하하, 참 감각 좋네요.
거침없이, 네. 조금은 서두를 수밖에 없는 스트로크인데요. 자, 얇게 두드려서 바깥으로 돌리기.
아, 잘 쳤어요.
네. 자, 바로 봅니다.
아, 지금 컨트롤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들어가죠?
네.
네.
네, 각도를 줄여서 득점 확률을 만드는 장면이었죠.
아, 아주 좋은 컨트롤이었네요.
네.
자, 뱅크 들어가면서 사 연속 득점.
어,
자, 내려왔고요.
자, <laughs>
들어갔어요. 박수영 선수가 <laughs> 여기서 아, 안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남겨두지 않네요. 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경쟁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제 점수가 배로 어, 진행이 되겠고요.
그렇죠.
네, 따라가는 길인데요. 올라오면서 득점.
자, 네.
네.
아, 네, 키스를 잘 뺐습니다.
오, 뒤에 키스 빠지면서 득점. 네, 무회전. 조금 길게 퍼뜨렸는데 네, 그래도 충분히 들어올 각이죠.
네.
자, 대회전.
자, 각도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서서히 좁혀지죠.
네.
네, 득점으로 연결.
네, 너무나 쉬운 겁니다.
네,
안 보이면은 저렇게 큐를 약간 들어서, 네, 좋아요.
자, 길게 돌렸죠.
지금도. 네.
자, 득점.
자, 횡단샷으로.
또 키스 빠지면서 득점 갑니다.
아, 네. 네.
자, 빈쿠션
이런 공들 이제 풀어내는 걸 보면은, 네.
득점.
안지훈 선수는 정말,
그러면서 삼 이닝 연속 공타.
네.
김광현 선수 비껴치기 코너 돌아서 네, 득점.
타점 약간만 왼쪽으로, 네. 좋아요. 지금도.
자, 안으로 대회전. 잘 내려오죠.
그렇죠.
미세한 옆돌리기
자, 역시
들어옵니다.
캐롬 선수들도 가끔 실수를 하거든요.
네.
근데 이 포켓을 전문으로 했던 선수들 보면은 실수가 참 적습니다.
자, 이렇게 오, 살짝
어, 어떻게 칠 건지 한번, 네. 비껴치기로 아예 짧게.
네, 짧게 내려오죠.
네.
잘 봤어요?
지금은 안지훈 선수의 선택이, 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어, 노란색 공으로, 어허, 얇았어요.
어.
야, 그런데 득점이 됐어요.
자, 행운의 득점.
<laughs> 일직선으로 넣어서 약간의 회전력을, 아, 그냥 빨간색 공으로 리버스 샷. 네. 네, 잘 쳤어요.
자, 득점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광현 선수 할 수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자,
들어갑니다. 삼 연속 득점. 옆돌리기. 자, 득점 가죠.
짧게 진입합니다.
자,
네, 득점.
그렇죠. 저렇게.
자, 옆돌리기.
자, 지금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리버스 엔드까지 잘 들여다보네요.
네.
사 연속 득점.
아, 자, 대신 쫙 밀어줘야 됩니다.
자, 잘 내려오죠.
아,
다 득점 갑니다.
자, 이거를 <laughs> 네, 생각을 해야 합니다.
네. 두 큐에서 세 큐 사이에서 이, 삼 위 결정이 될 가능성이 있나요? 자, 뒤로 올라오는 각이 네, 들어갑니다. 돌리기 곱게 내려오는데요. 어, 끝까지 잘 늘어뜨렸어요. 네, 득점으로 갑니다. 자,
자, 이제 오 분여밖에 안 남았네요. 네.
한 두 이닝 정도 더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자, 안지훈 선수는 멈출 생각이 없죠.
네.
옆돌리기 좁은 코너로 잘 밀고 들어왔죠. 자, 대회전. 자, 끝까지 내려섭니다.
네.
자, 좁게 돌면서 들어갑니다.
네.
김광현 선수 스스로 한민욱 선수를 탈락시.
네. 자, 안지훈 선수가
대회전. 자, 조금 길어지나요? 올라오는 각이 충분히 있습니다.
네.
백삼십육 점. 다시 한번 갑니다. 또 다시 들어가죠. 자, 연속 득점으로 백사십 점. 바깥 돌아서 아, 이게 약간 모자랍니다.
자.
백사십 점으로 경기 마무리하는 안지훈 선수 이십이 점으로 네, 결승 티켓을 거머쥡니다. 김광현 선수.